네, 아, 오늘 좀 늦었습니다. 아, 오늘 너무 가볍네요. 오늘 수레가 너무 가벼워요. 아, 여기 지금 우체국, 우체국에서, 우체국에서 이제 다 쓰잘데기 없는 거 있잖아요. 어? 무슨 이민 갔어? 뭐 이렇게 많이 챙겨왔어? 그거를 다 웬만한 거 다 보냈습니다. 지금 다 보내고, 그리고 조금 가볍게 좀 부피가 좀 줄어들었죠? 어? 아, 오늘은 성환역에서 어, 그 소정리역까지 갑니다. 소정리역. 소정리역이 어디 있는가? 조치원인가? 보도 조치원을 들어간가? 어저께 가시다가 음료수 주신 분 여기 아껴 먹고 있습니다. 아, 조금씩 조금씩 아껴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성환역에서 여기를 좀 하고 조금 하고 가긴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너무 늦었어요. 열한 시. 참, 해 떨어지면 도착하지 않을까. 근데 소정리역 근처에 모텔이 없더라고요. 아, 지금 빗방울이 좀씩 떨어지는데, 아, 오늘은 좀 조용히 가자. 아, 진짜. 근데 작전을 바꿨어요. 소정리역에는 모텔이 없고 뭐 숙소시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조금 가볍, 좀 가깝게 천안역에서 오늘 천안역 가고, 내일은 한 번에 조치역으로 바로 일차 서두르겠습니다. 내일이 한 그 키로수가 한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데, 그래도 오늘 거기 소정리를 찍었다가 하면 그보다 아, 길이 좁아져. 점점 더 좁아져. 아, 안녕하세요. 블랙박스. 혹시 나 누가 치고 가면은, 에? 번호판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등지고 가면 안 됩니다. 와, 비가 옵니다. 비가 와. 큰일 났다. 아, 저기까지만 가가지고 상황 봐가지고 우비를 입어야 될 것 같아. 저기 마을까지 가서. 아씨, 비가 오면 안 되는데. 저기 뭐 그, 아니, 비 안 온다겠는데 기상청. 아, 길 봐. 길은 진짜 좋아요. 와, 진짜. 아, 나 오늘 천안 왜 이렇게 좋니? 에? 내 노는 천안이다, 천안. 사람도 좋고, 에? 길도 좋고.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응원해줘요. 길 가면서도 차에서 빠샤 빠샤 해. 그러니까 빠샤라는 그게, 그게 뭐 저만 그랬나? 어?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빠샤 빠샤 그래요. 근데 제가 이어폰 끼고 있어요. 못 듣잖아요. 그럼 옆에 차를 세워가지고 빠샤 빠샤 그래요. <laughs> 어, 아, 그, 인사하고. 아, 그거 찍어야 되는데. 근데 계속 찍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돼요.
안녕하세요.
예. 천안역까지 좀만 가면 돼. 아, 진짜. 좀만 더 가면 돼, 좀만. 어? 조금만 버티면 돼, 버티면 돼. 어? 비 왜 이렇게 오냐. 아, 근데 지금 이 비도 제가 뭐 우비를 입고 막 그럴, 그렇게 막 노동력을 할 정도는 아니어서 이 비 가지고 무슨, 어? 아, 앞으로 한, 한 시간, 두 시간만 걸어가면 되는데, 천안역까지. 아유, 드디어 우비 입었네요. 웬만하면 안, 안 입으려고 했는데, 이제 한 시간만 가면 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안 되겠어요. 다른 거보다 장비도 장비지만은 신발이 다 젖을까봐 신발도 다 신고 앞으로 갈 일이 더 많은데 너무 조금이라도 젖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다 다 신고 했습니다. 앞으로 한 시간만 더, 숙소까지 한 시간만 더 가면 될 것 같아. 재밌네요. 재밌어. 오늘은 좀 편안하게 가나 했더니 재밌네. 물은, 예, 무거워요, 다.
외로워.
예.
아니, 물 옆발 치워줘.
어, 노린내처럼 왜 그래 진짜?
<laughs>
아, 칠구잖아.
아, 칠구년생, 칠구년생이세요?
아니, 전 칠팔이에요.
아, 칠팔이세요? 아, 형이시네.
근데 벌써 입실 가능해요?
예, 네 시.
네 시 입실인데.
예.
아니 돼 우리도 되는데 뭐 안 되지.
대단하다.
우리야 사장님 우리 안 내줘. 우리
엔요.
아, 여기 엔유? 네.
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원래는 소정역까지 갔었던 건데 소정역 쪽에 모텔도 없고 숙박시설도 없고 해서 어쨌든 천안, 천안역 근처 모텔 왔는데 여기 모텔이 우리 종모님이 좀 융통성이 좀 쓰시네. 어, 아니 저 구루마 때문에 밖에다 세워놓는다고 해도 뭐 계속 뭐 걸리면 어떡하냐, 걸린 차에 어떤 차에 걸리면 어떡하냐, 걸리면 어떡하냐. 그래서 음 그러면은 나도 손님이니 내가 차를 갖고 오면 내가 차를 어디다 주차하면 되는 거냐. 당연히 주차장이겠죠? 내가 여기다 주차를 하겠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때서야 그럼 여기다 세워라가 얘기하네. 음? 어쨌든 이렇게 하고 오늘 여기서 좀 푹 쉬고 내일 여섯 시에 여섯 시 출발. 조치원역으로 여섯 시, 여섯 시니까 한 다섯 시쯤 도착을 하지 않을까. 삼십사 킬로미터인가 삼십이 킬로미터인가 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거, 아, 어제 거 편집하고 오늘 일찍 쉬겠습니다.